우리가 복이라고 부르는 것 정말 운처럼 오는 걸까요? 당신은 지금 복을 누릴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부처님은 복은 결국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에게 머문다고 하셨습니다. 복을 좇기 전에 내 마음을 먼저 돌아보는 시간, 지금부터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어느 날 지인이 무심히 던진 말이 마음에 꽂혔습니다. 넌 참 착하게 사는데 복은 왜 안 오냐? 그 말이 농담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날 이후로 이상하게 그 한마디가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돌아보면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했고 남들 힘들 땐 도왔고 누구 하나에게 피해 준 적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내 삶은 늘 빠듯하고 아프지 않기만을 바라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죠. 가끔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복이라는 건 나 같은 사람을 피해 다니는 게 아닐까. 어느 겨울날 길가에 핀 작고 연한 풀 한 포기를 봤습니다. 바람에도 흔들리고 사람들 발길에도 밟힐 수 있는 그 연약한 풀. 그런데도 그 풀은 묵묵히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문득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복이라 여긴 것들이 너무 크고 멀리 있었던 건 아닐까? 그날 이후 나는 차 한 잔이 따뜻하게 느껴지는 순간을 복이라 여겼고, 누군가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에 울컥하는 내 마음을 복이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복이란 반드시 형태를 가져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돈, 건강, 가족의 성공. 하지만 부처님은 복은 그 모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눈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복을 볼 줄 아는 눈. 그 눈이 열릴 때 비로소 복은 멀리 있지 않게 됩니다. 그럼에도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복을 받을 준비란 도대체 어떤 것입니까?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셨다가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가슴 속에 연못 하나를 지어보게. 고요한 연못은 하늘을 담을 수 있지만 거친 물은 아무것도 담지 못하네. 복도 마찬가지라네. 그 말이 처음엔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내 안에 쌓였던 조급함과 불만이 조금씩 가라앉을 무렵 그 말의 뜻이 서서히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은 복을 기다리면서 늘 무언가를 채우려 듭니다. 하지만 복은 비운 마음에 찾아옵니다. 흔들리는 마음이 가라앉고 텅 빈 그릇이 되었을 때 비로소 복이 담기는 것이지요. 복은 바깥에서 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게서 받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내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 이미 내 곁에 머무르고 있던 거였습니다. 조금 느리게 걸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복은 지금도 당신 곁을 떠난 적 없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다가 문득 요즘도 그렇게 아침마다 기도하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잠시 멈칫했죠. 이젠 기도하지 않는다는 걸 나조차도 방금에서야 알아차렸거든요. 예전엔 매일 아침 작은 촛불을 켜고 두 손을 모았습니다. 가족의 안녕을 빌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고 그저 평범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기도가 입에서 멀어졌습니다. 기도해도 달라지는 게 없다는 마음이 서서히 믿음을 옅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어쩌면 기도란 복을 구하는 행위가 아니라 내 안에 복을 꺼내는 시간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걸 늦게서야 알게 됐죠. 부처님께서 어느 날 손에 흙을 조금 쥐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이 흙과 대지 중에 어느 것이 더 많으냐? 제자가 당연하다는 듯 대지가 훨씬 많습니다 라고 답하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마음속 욕망은 손의 흙처럼 작지만 그것에 사로잡히면 온 대지 같은 복을 보지 못하게 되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나는 늘 내가 받지 못한 것만을 헤아리며 살았고 이미 갖고 있던 복은 당연한 것처럼 흘려보냈습니다. 딸아이의 환한 웃음, 따뜻한 밥 한 그릇, 아프지 않은 오늘 하루, 그 모두가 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복을 느끼기엔 내 마음이 늘 더 많은 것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기도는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지금 가진 것을 볼 수 있도록 돕는 기도, 마음을 비추는 등불 같은 기도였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고요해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복이라는 건 찾는 게 아니라 깨닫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복은 어느 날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손님이 아닙니다. 늘 그 자리에 있었지만 내가 몰랐을 뿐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세요. 당신이 가진 것들 속에도 충분한 복이 숨겨져 있을 테니까요. 내가 지은 복은 다 남줬나 봐. 어느 날 친구가 이렇게 말하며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그 말이 웃기기도 하고 왠지 마음 한구석이 뻐근해지기도 했습니다. 그 친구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남편 뒷바라지, 자식들 학비, 부모 봉양까지. 자신을 위한 시간은 없었고 이제 겨우 숨 돌릴 때가 되었지만 돌아보면 정작 자신은 아무 복도 받지 못한 것 같다는 겁니다. 그 마음, 사실 우리 모두 안에 조금씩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은 반드시 온다. 다만 받으려는 손이 늘 남을 향해 있었을 뿐이다. 그 말은 마치 내 마음 깊은 곳을 건드리는 바람 같았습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를 위해 손을 내밉니다. 돌봐주고 챙겨주고 대신 감내해줍니다. 그리고 그 손은 참 아름답지만 오래되면 지치고 고단해지죠. 복이 없는 게 아니라 그 복을 나 스스로 거절하고 있었던 건 아닌지. 나만을 위한 오롯한 나의 복을 받는 일이 어쩌면 낯설고 두려웠던 건 아닌지. 부처님께선 한 제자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여인이 있었다. 그 여인은 모든 사람에게 물을 길어다 주었지만 정작 자신은 단 한 모금도 마시지 않았다. 결국 그녀는 지쳐 쓰러지고 말았다. 이 우화는 그대로 우리 이야기 같았습니다. 나만 빼고 모두를 챙겨온 삶. 그런데 결국 나를 잃고 마는 삶. 복은 나눌수록 커지지만 먼저 나에게 머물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오래도록 나눌 수 있거든요. 그날 이후 나는 나를 위한 찻잔 하나를 꺼냈습니다. 누구를 위해 차를 내리는 것이 아닌 그저 나를 위한 따뜻한 한 잔. 그 짧은 순간이 이상할 만큼 오래도록 마음을 채워주었습니다. 복은 내가 줄 준비가 되어 있을 때도, 내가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을 때도 항상 내 곁에 있었습니다. 가끔은 누군가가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 스스로 나에게 주는 따뜻한 인정. 그것도 분명한 복입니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 되고 싶다. 그 말 속엔 돈이 많고 병이 없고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숨어 있죠. 하지만 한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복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복을 잘 쓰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 말에 머리가 아닌 가슴이 멈췄습니다. 복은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복을 어디에 어떻게 흘려보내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복을 받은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그 복을 감사하게 여기는 사람은 그보다 훨씬 적습니다. 예전엔 저도 그랬습니다. 무언가 잘 풀릴 때면 그게 내 노력 때문이라 믿었습니다. 반대로 일이 어그러지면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고 여겼죠. 그렇게 마음은 늘 바깥을 향해 흔들렸고 복이 들어올 틈도 없이 조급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노란 은행잎이 한 장 바람 따라 천천히 내려앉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 한 장을 보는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고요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선 바로 그 순간을 복이라 하셨습니다. 무언가를 얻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닿아 있는 상태, 그게 복이라는 겁니다. 복은 쌓는 것도 기다리는 것도 아닙니다. 복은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는 마음에 이미 깃들어 있습니다. 어느 노승은 항상 아침에 첫 걸음을 디딜 때 이렇게 중얼거렸답니다. 오늘도 복 속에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기를. 그 말이 가슴 깊이 와닿았죠. 복은 때로 아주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래서 복을 만나려면 먼저 내 마음이 조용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가진 것들을 한번 세어보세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말 한마디 나눴다는 것, 숨을 고르고 있다는 것, 그 모든 것이 이미 복입니다. 누군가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받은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무엇인가요? 잠시 생각하던 그 사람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나를 미워하지 않게 된 것이요. 그 말을 듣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건 어쩌면 우리가 평생 찾아 헤매는 복 중 가장 본질적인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밖에서 찾습니다. 누가 나를 인정해주고 내 삶을 부러워해줄 때 비로소 복이 있다고 느끼죠. 하지만 그 복이 사라지는 건 언제나 남이 아니라 내가 나를 스스로 깎아내릴 때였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거울 하나를 꺼내 보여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울을 매일 들여다보되 남의 얼굴을 보지 말고 내 마음을 비춰보거라. 그 말은 마치 어두운 방 안에 작은 창을 여는 느낌이었습니다. 나는 늘 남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봤고 그 속에서 내가 받을 자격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거울을 다시 들여다보자 비로소 내 안에 남아있던 상처투성이의 나 자신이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가만히 바라보는 순간 묘하게도 눈물이 났습니다. 복은 나를 미워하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아팠던 과거를 용서하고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안아줄 수 있는 그 마음. 가끔은 거울을 꺼내 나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도 참 고생 많았구나. 이만하면 잘 살아온 거야. 그 순간 이미 당신은 가장 귀한 복을 가진 사람입니다. 복은 높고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화해 속에 조용히 스며드는 향기 같은 것이니까요. 복은 왜 꼭 힘든 시간을 지나야 찾아올까요? 어느 날 지인이 물었습니다. 그 물음 속엔 지쳐있는 마음이 조용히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삶은 늘 예고 없이 흔들립니다. 한순간에 건강을 잃고 믿었던 사람이 등을 돌리고 쌓아온 것들이 무너지는 날도 있죠. 그럴 땐 아무리 잘 살았어도 복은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연꽃은 더러운 진흙 속에서 핍니다. 그 진흙 없이는 향기로운 꽃도 피지 못하네. 그 말은 아픔 없는 복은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복은 어느 날 갑자기 비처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고통이라는 진흙 위에서 조용히 피어나는 것이니까요. 그 이야기를 듣고 문득 떠오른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느 여름날 장맛비가 며칠이나 쏟아졌던 뒤 작은 개울가에 맑은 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 물 위에 연한 연잎 하나가 떠 있었죠. 그 연잎을 보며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 물은 고요했고 잎은 흔들리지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상처 입고도 꺾이지 않은 우리 마음처럼 느껴졌습니다. 복은 그 상처와 흔들림을 견뎌낸 사람에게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 복은 이전과 다릅니다. 겉으로 화려하진 않지만 오래도록 마음에 남아 다시 흔들릴 때마다 나를 붙잡아주는 힘이 됩니다. 삶의 고비마다 우리는 조금씩 변합니다. 부서질 것 같던 마음은 언젠가 단단한 숨이 되고 사라질 것 같던 하루는 다시 살아낼 용기를 남깁니다. 그러니 지금 고단함 속에 있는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복은 자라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 당신 마음 깊은 곳에서 연잎처럼 조용히 떠오르고 있으니까요. 한 어르신이 말했습니다. 복이란 건 말이야. 지나고 나서야 알 수 있는 거야. 그 말은 처음엔 좀 아쉽게 들렸습니다. 왜 복이라는 건 늘 지나간 후에만 알 수 있는 걸까요? 우린 흔히 복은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는 선물, 지금 손에 잡히는 무언가여야 비로소 복이라 여기죠. 하지만 어느 날 사진첩을 정리하다가 낡은 가족 사진을 한 장 발견했습니다. 그 속엔 젊은 날의 내가 웃고 있는 아내와 아직 작았던 아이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저릿해졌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평범한 하루가 얼마나 큰 복이었는지, 지금은 그 모습이 얼마나 간절한 그리움이 될지 몰랐습니다. 부처님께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은 지나가고 나서 그리움으로 남는 것일 수도 있네. 그래서 복은 살아있는 동안 붙잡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복을 모른 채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복은 지금도 우리 곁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복이라 불러주지 않았을 뿐. 어느 날 해가 지고 나서야 해의 따스함을 떠올리는 것처럼 우리는 늘 복을 놓친 후에야 그 존재를 인식합니다. 하지만 그 깨달음이 우리의 시선을 조금만 바꾸어 놓는다면 이제부터는 지나가지 않아도 복을 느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곁에 있는 사람, 지금 내 마음에 감도는 고요함, 그 모두가 이미 복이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은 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복을 알아보는 눈을 키워가는 여정이면 좋겠습니다. 복은 어떤 사람에게 머무를까요? 운이 좋은 사람? 부지런한 사람? 혹은 착하게 사는 사람? 우린 살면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왜 저런 사람이 더 잘 될까? 난 왜 이렇게 꼬일까? 알 수 없는 기준에 스스로를 자주 깎아내리기도 하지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복은 기준이 아니라 방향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선 나무가 빛을 향해 자라듯 사람의 복도 마음이 향하는 쪽으로 움직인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이는 늘 원망과 비교 속에 서 있고 어떤 이는 비슷한 삶을 살아도 감사와 자비를 향해 마음을 둡니다. 두 사람의 겉모습은 같을 수 있지만 복은 어느 쪽으로 흘러갈까요? 한 번은 조용한 산사에 들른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의 스님은 거창한 법문 대신 마당에 떨어진 낙엽을 한 장 한 장 주워 담고 계셨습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느 순간 내 마음도 낙엽 같았구나. 흩어져 있고 말라 있었구나. 그런데 스님은 그 낙엽조차 귀하게 여기는 손길이었습니다. 그걸 보며 문득 복도 그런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값나가는 것만이 복이 아니라 버려진 것도 다가가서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눈. 그 마음이야말로 복이 머무는 자리 아닐까요? 복은 자꾸 밖에서 찾으려 할수록 멀어집니다.
하지만 방향을 조금만 돌려 내 안을 향하고 지금 여기를 바라보면 그 복은 이미 나와 함께 있었던 걸 알게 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 마음이 향하는 쪽은 어디인가요? 만약 그 방향이 고요하고 따뜻한 곳이라면 그곳엔 반드시 복이 따라올 겁니다. 살다 보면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는 일이 생깁니다. 가만히 잘 지냈는데 갑자기 건강이 무너지기도 하고 믿었던 관계가 어그러지기도 하죠. 그럴 땐 복을 의심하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기에 이런 일이 생길까? 이럴 바엔 차라리 덜 착하게 살걸. 그런 마음 지극히 자연스럽습니다. 우린 모두 삶에서 상처받을 때 복마저 나를 버린 것처럼 느끼니까요. 하지만 부처님은 복을 단순히 좋은 일이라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복이란 때론 시련의 옷을 입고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도반이라 하셨습니다. 어느 제자가 몹시 괴로운 얼굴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고통도 복이 될 수 있습니까? 그 물음에 부처님은 작은 돌 하나를 연못 속에 던지며 말씀하셨습니다. 물은 흔들리지만 결국 고요해진다. 고통도 그렇다네. 흔들림이 지나면 복은 그 자리에 남는다네. 그 말을 들은 제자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복은 고요함만 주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 속에서도 스스로를 바라보게 해주는 힘입니다. 나도 그랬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시절, 삶이 전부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지나고 보니 그 시간이 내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우게 했습니다. 그 후로는 복을 기다리는 대신 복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눈앞의 일이 힘들어도 그 안에 담긴 뜻을 보려고 했죠. 복은 늘 같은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 어떤 날은 햇살처럼 부드럽게, 어떤 날은 비바람처럼 거칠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모든 날의 끝에는 언제나 조용히 곁에 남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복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복을 살아내는 사람이 됩니다. 이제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복이라는 주제를 따라 우리는 마음의 깊은 골짜기를 건넜고 작은 연못가에 앉아 자신을 조용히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돌이켜보면 복은 단 한 번도 우리 곁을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마음이 어지러워 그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뿐이죠. 부처님께선 이런 말씀도 남기셨습니다. 복이란 마음이 깃들 수 있는 집을 짓는 것과 같다. 그 집이 허술하면 복은 오래 머무르지 못한다네. 그 집이란 바로 마음입니다. 누군가는 커다란 복을 받았지만 늘 허전하다고 말합니다. 누군가는 조금밖에 가지지 못했지만 풍요롭다고 말합니다. 결국 복은 양이 아니라 머무는 자리가 중요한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그 마음의 자리를 어떻게 가꾸고 계신가요? 복은 자주 말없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침묵을 알아차릴 줄 아는 마음이 더 큰 지혜가 됩니다. 이제 우리 마음 안엔 조금의 고요함, 조금의 단단함이 생겼습니다. 비바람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을 작은 연잎 하나, 그 위에 머무는 빗방울처럼 복도 그렇게 조용히 당신 안에 앉아 있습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복을 찾아 먼 길을 떠나겠지만 당신은 이젠 알고 있습니다. 복은 길 끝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피어난다는 것을요. 지금까지 함께 걸어온 마음의 길 위에서 당신도 조금은 덜 흔들리는 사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